네, 기업은 창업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지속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나 창업기업 5년차 생존율 30%가 채 되질 않습니다. 부산 지역 창업기업들이 기업 활동을 길게 이어갈 수 있도록 선배 기업인들이 후견인으로서 돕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2년간 어떤 효과를 내고 있는지 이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7년 모바일용 비즈니스 영어 교육 앱을 만들어 사업을 시작한 강지은 씨는 생각만큼 사업이 진행되지 않자 멘토 기업인을 연결해주는 제도를 신청했습니다.
선배님의 어떤 노하우, 사업적인 노하우라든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더 강한 창업가로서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를 좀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여성 기업인으로서 28년째 사업을 이어오고 있는 이오선 대표는 후배 기업인에게 자신의 경험을 최대한 살려 도울 계획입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누군가에게 찾아갈 수 있고 그 사람에게 위안이 되고 또는 응원이 되는 그런 메시지가 필요하지 않은가.
창업기업 비중이 전국의 5.8%에 그치는 부산. 부산상공회의소는 2021년부터 기존 기업과 창업기업을 연결하는 후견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지금까지 20여 명의 창업기업인이 멘토 기업인의 도움을 받았으며 올해는 15개 창업기업이 참여합니다.
사업 다각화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있는 만큼 관련된 스타트업들과 지역 기업들 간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창업기업의 5년차 생존율이 30%가 채 안 되는 상황. 창업기업들은 이런 기회가 기업의 지속성으로 연결되기를 희망합니다.
선배님들께서 쌓아놓으셨던 그런 인프라나 네트워킹을 저희와 함께 좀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또 단계마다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실질적인 멘토링이.
행사에서는 선배 기업인이 창업기업인에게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하라는 의미를 담은 명함 상패를 전달하며 협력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